어, 이 문제를 어려워해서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점 P가 마이너스 A, B가 있습니다. 얘가 삼, 사분면 위의 점이라 그랬어요. 선생님 말했죠? 이걸 힌트를 가지고 여기로 대입시켜줘서 A와 B의 뭐 한다? 음수와 양수를 정, 음수인지 양수인지 정해야 된다. 알겠습니까? 이겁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거 A, B를 이제 정한 다음에요. 이걸 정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부호를 또 정해주는 겁니다. 어, 총 그러면 한 단계, 두 단계를 거쳐서 문제를 풀면 되겠죠. 삼, 사분면은요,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입니다. 음수 컴마 음수라는 건 이해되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일 때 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에서 A는 B는 각각 음수냐 양수냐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이해가 될까 안 될까요?
돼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A가 음수예요.
네.
그쵸?
네.
어, A는 음수일까요 양수일까요?
지금 A가요?
음?
음수요.
아니, 마이너스 A가 음수라고 그러잖아요. 보세요. 그래서 이번엔 좀 더 자세하게 다르게 넘어가 볼게요. 삼, 사분면이라고 할게요. 마이너스. 그쵸? 지금 문제를 떠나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A, B가 있을 수 있고요. 마이너스 A, B, A, 마이너스 B, 어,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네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일, 이, 삼, 사, 삼, 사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어요.
네.
그쵸? 이제 이걸 한번 해서 다 이해를 한번 해볼게요. 이 경우는 쉬워요. A가 음수래요. A 음수예요, 양수예요?
음, 음수요.
어, 그쵸? 근데 여기서 방금 A랑 음수죠. 그러니까 이때는 A가 음수예요.
아,
이때는요.
야,
똑같아요. 아무도 안 붙었어요.
음수요.
그래요. 이런 경우를 생각하시라고. A가 이런 경우고요. 근데 마이너스 붙였어.
양수.
A가 양수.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때 생각한 다음에 마이너스 곱해주면 되겠죠. B는 음수. A가 그대로입니다. A 음수. 이해되십니까? 이제는.
네.
확실히. B는 어떻게 된다고요?
음, 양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네 가지 경우밖에 안 나오는데 A 양수, B 양수. 이 네 가지 경우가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네.
어, 그러면 이 네 가지 정, 이렇게 네 가지가 정리됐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나오면은 여기 얘도 몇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해서 네 가지 있으니까 총 경우수는 몇 개가 된다고요?
네 가지요.
열여섯 가지가 됩니다.
아, 예.
왜냐하면 이 네 가지가 있고요. 얘도 조합되는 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시냐 보면요. A, B를 놨을 때는 그냥 쉽게 구해집니다. A 음수, B 음수네. 맞죠?
네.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럼 이때도 한번 생각해 보시죠. A, B를 놓고 좀 쉽게 하는 방법, 쉽게 하는 방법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A, B를 놓으면 어, 음수, 음수인데 여기 보니까 뭐가 왔다? 마이너스 A가 왔다. A는 음수, A, 만약에 여기가 A, B로 쓰여 있으면 A 음수, 음수인데 이게 아니잖아요. 그쵸?
네.
마이너스 A로 쓰여 있어요. A가 뭐라고요?
A가 양수.
맞죠, 맞죠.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된다고. 그냥 A가 있을 때는 음수인데 마이너스 A일 때는 뭐라고 된다고요?
양수.
그래서 정해집니다. A가 양수라는 거. B는 그대로 있으니까 음수라는 게 정해져요. 됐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정해졌어요. 여기서 A가 양수, B가 음수라고 정해졌어요. 이제부터는 이제 이걸 가지고 푸는 거예요. 앞에 것들 없어요. 다 지워야 됩니다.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답이 나와요. A가 양수가 B가 음수야. 서로 부, 부호가 다릅니다. 곱하기 나누기 똑같다 그랬죠. 뭐가 되죠?
음, 마이너스.
음수, 음수. 그쵸? 음수가 된다고요. 그쵸? 마이너스가 된다. 이해되십니까?
네.
마이너스 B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B는 음수, 마이너스 B는
양수.
양수. 그쵸? 어렵지 않죠? 이제 좀 쉬워졌죠? 그러면 사분면 그린 다음에 X가 음수인 부분, Y가 양수인 부분 딱 해서 정답이 나오네요. 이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돼요.
됐죠? 이제 확실히 이해되죠?
네.
어, 그래서 이거 어려우면은 그냥 A, B로 본 다음에 어, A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B가 있으니 A가 있으니까 A가 부호가 바뀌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쉽겠죠, 원래. 그쵸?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얘가 마이너스가 붙어있기 때문에 뭐다? 부호가 달라지는구나. 그래서 이 경우의 수를요, 본인이 머릿속에 두십시오. 이렇게 보면 엄청 쉬워져요. 그쵸? A, B를 그대로 놔두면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그럼 마이너스 A일 때는 A가 어떻게 된다? 부호가 반대가 된다. 이해했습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죠? 그래서 마이너스 그러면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으면 얘는 어떻게 된다고?
플러스, 아, 양수.
양수 돼야 돼. 마이너스 곱하기 양수는 마이너스니까. 그쵸? 마이너스 얘는 그대로니까 마이너스 하면 되고요. 그냥 그대로 있는 거는 쉽다. 그쵸?
네.
부호가 반대에 있는 것은 반대로 생각하자. 그쵸? 여기서 그죠? 그대로 있는 것들 그냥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A, B 그대로 있는 거는 그대로 생각해 주면 되고요. 마이너스가 있으면 반대로. 그래서 마이너스가 있으면 뭐 한다? 반대로 생각하자. 이거를 머릿속에 두십시오. 됐습니까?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